네, 안녕하십니까. 신동성입니다. 오늘이요, 2024년도 추석이에요. 지금 추석날 새벽 2시입니다. 저는 이제 직업이 직업인지라, 직업인지 부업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거의 직업처럼 지금 여기고 있는데, 추석날 명절도 연휴가 없이 이렇게 출근해서 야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새벽 2시가 돼가지고 회사 내에 있는 헬스클럽을 왔는데요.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포카리스웨트. 어떤 분이 분말로 된 포카리스웨트를 저한테 한 박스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는 링티를 마시면서 운동했는데 오늘은 분말 포카리스웨트를 이제 맹물에 타서 마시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진해요. 분말 포카리스웨트를 이게 500ml 정도 되는 물통인데 거기다 이제 분말 포카리스웨트를 타서 잘 흔들어서 마시는데 보통 우리가 시중에서 파는 포카리스웨트보다 좀 진한 것 같아요.
링티, 아니 포카리스웨트. 여러분들은 즐거운 명절이 되고 계십니까? 물론 지금 새벽 2시 반 정도가 되어가고 있는데 뭐 주무시고 계시겠지만 아마도 이제 부인들은 차례상을 차리기 위해서 부엌에 나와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아무튼 저는 명절 때도 회사 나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뭐 힘들게 생각 안 해요. 어차피 운동하러 온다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아주 혹시라도 만에 하나 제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정말 운동을 하다 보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벌써 새벽 2시 45분입니다. 야, 이제 마무리 운동으로 유산소 운동을 좀 하고 샤워하겠습니다. 한 5분만 걷다가 조깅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땀 봐요, 땀. 아, 무슨, 뭐 운동 스케줄도 없이 이것저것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좀 스케줄 정해서 체계적으로 상부면 상부, 하부면 하부, 2두면 2두, 3두면 3두, 가슴은 가슴, 다음부터 좀 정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했는데, 그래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